하나, 둘, 그렇죠.
야, 이거 살짝 뺐다가
네, 맞아요. 공 치는 순간, 하나, 그렇죠. 공 치는 순간, 하나, 그렇죠. 오, 좋아요. 푸싱할 때 공간 놔두고, 푸싱할 때 공간 놔두고, 그렇죠.
아, 좋아요.
네, 준비 시작. 하나, 봐봐요. <laughs> 하나, 둘, 셋. 이게 왜 공이 길게 가냐면은 자세 여기 한번 와보실게요.
이렇게
공 스톱. 그러면은 여기 공간 제가 납득을 했죠. 더 뒤로 가야 돼. 네, 내가 팔 폈을 때 앞에 공간 있어야 돼. 구부린 상태에서 이렇게 하니까 안 잡히네. 하나, 둘. 발 닿는 순간 같이 가야 돼. 그렇죠. 세워서 순간, 그렇죠. 발 닿는 순간 딱, 그렇죠. 발 닿는 순간 딱. 위에서 하나, 그렇죠. 위에서 하나. 발 닿는 순간 손목 나오시면 돼요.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그렇죠.
나니?
하나, 둘, 그렇죠.
야, 이거 살짝 뺐다가
네, 맞아요. 공 치는 순간, 하나, 그렇죠. 네, 맞아요. 공 치는 순간, 하나, 그렇죠. 네. 왜냐면 미리 꺾어놓으면 안 되고 공 치는 순간 뺐다가 빠르게 이 느낌이에요.
살짝 뺐다가 쭉 밀면 되네. 이게 그게 중요해요.
네. <laughs> 준비 시작. 하나, 힘 풀고 있다 셔틀 위치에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 하나, 둘, 오. 하나, 둘, 그렇죠. 흰선 따라 부드럽게. 오, 잘했어요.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 하나, 둘,
따봉!
그렇죠. 흰선 따라 부드럽게. 오, 잘했어요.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그렇죠. 치는 순간 뺐다가 많이. 치는 순간 뺐다가 많이. 그렇죠. <laughs>
이번에는 연결해서 하는 거예요.
네.
하고 이거
그 스텝도 중요한데 크로스 하고 따다당 이 스텝인데 왼발이 하고 왼발 한번 집어준 상태에서 그 오는 순간 오른발 아까 그 오른쪽 스텝 있잖아요. 오른발이 바로 나와야 돼요. 그 상태에서 사이드 스텝. 이거 말고 또 이렇게 내려가지 말고 하고 근데 뒤쪽으로 많이, 왜냐면 내가 크로스한 걸 잘한 걸 봤잖아요. 근데 이걸 뒤쪽으로 빠져버리면은 밀려요. 그런 게 아니라 잘한 거 보고 왜 옆으로 움직여야 돼. 옆으로 움직여주고 옆으로 움직여. 그렇죠. 자, 준비. 시, 나, 나. 이거 봐요. 오른발 짚고가 아니라 들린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아, 뒤로 갔는데 나 지금?
네, <laughs> 왜냐면은 하고 발 아니면 왼발 깽깽이 안 한다 생각하고 하고 바로 오른발 사이드 스텝으로 바로 나간다 생각. 자, 크로스 하고 오른발 옮겨서 바로 하나, 둘, 셋. 오른발 앞으로 나와야 돼요. 시작. 하고 오른발 앞으로 나와서 땅. 이거 헤어핀 공이에요. 자, 상대방이 헤어핀 한 걸 푸싱으로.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문제점이 하고 이쪽으로 멈췄다가 요걸 다시 나가려니까 멀어요. 하고 옆으로 옮겨야 돼. 옆으로.
하고 그러면 하고 어느 정도 여기 있는 다음에 이런.
이거 봐요. 잡는 게 아니라 하고 왼발만 짚고 바로 가요. 왼발만 짚고, 그렇죠. 뒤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옆쪽으로. 자, 준비. 하나, 둘, 셋, 딱. 자, 하나, 크로스하고 옆으로 당겨와서 푸시. 하나, 둘. 그렇죠. 공 낮게 가요, 이제. 하나, 둘. 그렇죠. 크로스하고 옆으로 옮겨서 툭. 그렇죠. 크로스하고 옆으로 옮겨서 팔 뻗어서 툭. 그렇죠. 하나, 둘, 하나, 크로스하고 옆으로 당겨와서 푸시. 하나, 둘. 공 낮게 가요, 이제. 하나, 둘. 그렇죠. 크로스하고 옆으로 옮겨서 툭. 그렇죠. 크로스하고 옆으로 옮겨서 팔 뻗어서 툭. 그렇죠. 하나, 둘, 하나, 크로스하고 옆으로 당겨와서 푸시. 하나, 둘. 공 낮게 가요, 이제. 하나, 둘. 그렇죠. 하고 옆으로 옮겨서 툭. 그렇죠. 크로스하고 옆으로 옮겨서 팔 뻗어서 툭. 그렇죠.
준비. 크로스 잘 하고 옆으로 옮겨서 팔 뻗어서 툭. 오. 크로스 잘 하고 옆으로 옮겨서 팔 뻗어서 툭. 오. 오, 방금 잘했다. <laughs> 시작. 당기고, 오, 좋아요. <laughs> 나이스. 푸싱할 때 공간 놔두고, 푸싱 때릴 공간 놔두고 툭. 그렇죠. 하나, 둘, 툭. 그렇죠. 그래야 헤어핀 오는 셔틀도 푸싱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렇죠. 크로스하고 헤어핀도 푸싱으로. 오, 좋아요. 푸싱할 때 공간 놔두고, 푸싱 때릴 공간 놔두고 툭. 그렇죠. 하나, 둘, 툭. 그렇죠. 그래야 헤어핀 오는 셔틀도 푸싱으로 갈 수가 있어요. 자, 당기고, 오, 좋아요. 푸싱할 때 공간 놔두고, 푸싱 때릴 공간 놔두고 툭. 그렇죠. 하나, 둘, 툭. 그렇죠. 그래야 헤어핀 오는 셔틀도 푸싱으로 갈 수가 있어요.
오, 잘해.
그렇죠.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둘, 셋. 그렇죠. 공간 너무 막 들으면 안 돼. 보고 바로 위치. 그렇죠. 오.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둘, 셋. 공간 너무 막 들으면 안 돼. 보고 바로 위치. 그렇죠. 오. 위치. 그렇죠. 오. <laughs> 오, 진짜 잘하시는데.